안녕하세요. 자, 오늘 같이 감상할 시는요. 어, 수능특강 현대시 네 번째 강의에 있는 오장환의 성탄제라는 시입니다. 아마 이 작품의 제목을 보고는 어, 왜 이 시의 제목이 성탄제일까? 아마 어, 의문을 가진 친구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몇몇은 있었을 것, 있었을 것 같, 같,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더듬죠? 자, 왜냐면 이 성탄제라는 거는 크리스마스 아니겠어요? 근데 이 시가 읽어보면은 크리스마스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 보여. 그죠? 그래서 왜 성탄제라는 제목을 썼을까? 그것을 생각하면서 시를 봐주셔야지 마지막 부분이 아, 그런 뜻이었구나. 고개가 끄덕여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산 밑까지 내려온 어두운 숲에 몰이꾼의 날카로운 소리는 들려오고 쫓기는 사슴이 눈 위에 흘린 따뜻한 핏방울. 자, 일 년 하나 읽었는데요. 지금 굉장히 시의 긴장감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긴장감? 뭔가 쫓고 쫓기는 그런 관계가 그려지셔야 돼요. 그죠? 자, 산 밑까지 내려온 어두운 숲이라고 했어요. 자, 이 어두운 숲은 뭔가 부정적인 느낌을 주죠. 이 어둡다라는 이런 시각적인 심상, 그죠? 이게 우리에게 어떤 두려움이나 공포감을 주는 그런 어, 아주 어두운 그런 숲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여기서도 보면은 몰이꾼이 사슴을 쫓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명을 위협하는 공간이고요. 사륙의 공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어두운 숲, 부정적인 어, 시 공간적 배경이고요. 자, 몰이꾼, 몰이꾼. 날카로운 소리는 들려오고, 자, 뒤에 오는 날카로운 이런 수식어를 보세요. 몰이꾼은 여기에서 날카로운 소리를 내는 대상이에요. 부정적인 대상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사슴을 쫓고 있는 대상이니까 폭력적 존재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시대 상황이랑 좀 연결해 볼게요. 자, 이 시는요, 일제강점기를 어, 배경으로 하고 있는 시입니다. 그래서 이 몰이꾼이라는 거는요, 바로 우리 민중을 괴롭혔던 바로 일제를 의미한다. 이렇게 봐주실 수도 있어요. 자, 이 몰이꾼이랑 이제 대비되는 시어가 바로 사슴입니다. 사슴. 쫓기잖아요. 쫓기는. 이 사슴, 얘들아, 이 동물을 어, 그 많은 동물들 중에 사슴이라고 표현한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사슴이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연약하고 순결하고 뭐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그죠? 그래서 쫓기고 있는 대상이에요. 바로 시대 상황이랑 연결지어 보면 우리 조선 민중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이모지로 좀 어, <laughs> 표현을 해봤는데요.
뭐 마땅한 이모지가 없어서 약간 닌자 어, 느낌이 나는 이모지를 썼습니다. <laughs> 굉장히 폭력적이고 강한 존재예요. 일제를 의미하고요. 어, 순결하고 연약한 그런 사슴, 조선 민중을 의미한다. 자, 일제를 의미하는 뭐 몰이꾼. 뒤에 보면은 포수와 사냥개도 나와요. 다 이 사슴을 쫓고 사냥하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몰이꾼, 포수, 사냥개 다 이런 거는 폭력적인 존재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일 년으로 넘어와 볼게요. 자, 쫓기는 사슴이 눈 위에 흘린 따뜻한 핏방울이라고 했어요. 아, 사슴이 지금 피를 흘리고 있네요. 총에 맞은 것 같아요. 그죠? 자, 눈. 눈은 하얀 시각적인 이미지를 주죠. 핏방울, 붉은색의 이미지 여러분들 떠올리셔야 됩니다. 자, 한 가지 더 있어요. 눈이라는 건 차가운 촉각적, 따뜻한 핏방울. 그치? 우리 그 뭐야 생명체에서 나오는 피란 말이에요. 지금 흘리는 피기 때문에 따뜻한 그런 촉각적인 이미지가 느껴지죠. 자, 그래서 이 시에 이런 감각의 대비가 일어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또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시각적인 것도 대비가 되고요. 이런 촉각적인 이미지도 대비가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가지 감각이나 대비를 시켜놓고 있으니까 굉장히 대비적인 게 느껴, 더 느껴지죠. 그죠? 그래서 이런 감각의 대비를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고 있느냐? 바로 사슴이 처한 비극적인, 그죠? 이런 이 시의 비극성을 강조하고 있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슴이 쫓기다가 피를 흘리고 있어요. 상처를 입었죠. 자, 두 번째 연입니다. 골짜기와 비탈을 따라 내리며 넓은 언덕에 밤 이스키 횃불은 꺼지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자, 밤이 깊어가도록 횃불이 꺼지지 않는다라는 건 뭐예요? 횃불을 들고 계속해서 사냥감을 찾아 헤매는 거죠. 자, 바로 사냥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슴을 쫓는 인간의 집요한 이런 폭력의 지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삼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뭇 짐승들의 등 뒤를 쫓아 며칠씩 산속에 잠자는 포수와 사냥개, 몰이꾼이랑 같이 다 폭력적인 존재죠. 그죠? 나 어린 사슴은 보았다. 나이 어린 새끼 사슴이죠. 새끼 사슴이 무엇을 보았냐면요. 오늘도 몰이꾼이 메고 오는 표범과 늑대라고 표현했어요.
자, 이 부분이 의미하는 게 무슨 뜻이겠어요? 여러분들 표범이나 늑대는 사실 포식자, 육식동물 아닌가요? 그죠? 굉장히 강한 동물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 표범과 늑대를 몰이꾼이 메고 온다라는 거는 이 몰이꾼, 포수 이런 존재들이 굉장히 폭력적인 존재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표범과 늑대는요, 오히려 희생양이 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사냥꾼에게 희생되는 동물들이 표범과 늑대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이런 포수의 폭력성이 강조되고 있는 거고요. 그것을 지금 누가 봤어? 나이 어린 사슴이 보았잖아요. 이 사슴의 지금 마음이 어떻겠어요? 굉장히 두렵겠죠. 그죠? 이 나이 어린 사슴은 굉장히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였을 거예요. 그 다음 연 보시면은요. 어미의 상처를 입에 대고 핥으며, 아, 아까 피 흘린 사슴은 어미 사슴이었네요. 어린 사슴이 생각하는 것, 그것은 어두운 골짜기에 밤에도 잠들 줄 모르며 솟는 샘과 깊은 골을 넘어 눈 속에 하얀 꽃 피우는 약초를 떠올렸네요. 자, 잠들 줄 모르며 솟는 샘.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잠들 줄 모르며 계속해서 솟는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모습이 여러분들 떠올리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샘이라는 거는 생명력을 의미하는, 이 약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초가 눈 속에서 피어나요. 눈 속에서. 굉장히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눈 속에 하얀 꽃을 피우는 약초라고 했어요. 자, 이 샘이랑 약초는 비슷한 의미를 가진 시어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생명력 있는 어떤 나이 어린 사슴이 보기에는 어떤 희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샘과 약초를 사용해서 누구를 살리고 싶어요? 그치? 지금 어미를, 피 흘리고 있는 어미를 살리고픈 마음을 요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엄마에게 이게 좀 물도 적셔주고, 그죠? 약초로 낫게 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미를 살리고픈 그런 마음, 샘과 약초를 떠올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표현상의 특징 체크를 해보시자면요. 어둡다. 사실 뭐 밤도 어둡죠. 하얀 꽃을 피운다라고 했어요. 이 어둠과 하얀 이런, 그죠? 시각적인 이미지가 대비되고 있다라는 것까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얗다, 어둡다. 자, 그 다음 연입니다. 자, 이 부분이 좀 해석이 잘 안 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아슬한, 참으로 아슬한 곳에서. 자, 아슬한 반복되고 있죠. 그죠? 아슬아슬, 위태위태해요. 그죠? 그런 곳에서 쇠북 소리가 울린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 쇠북 소리는요, 음, 사실 이 쇠북 소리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하거든요. 하나는 이 몰이꾼들이 갖고 다니는 종, 땡땡땡땡, 땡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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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소리 있죠. 이 사냥하는 것을 이게 쫓는, 몰면서 내는 그 소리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이 노래가 근데 제목이 성탄제잖아요. 성탄제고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이 성경 구절이에요. 죽은 이로 하여금 죽은 이를 묻게 하라 라는 성경 구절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성경 구절 그리고 성탄제라는 제목 이런 거랑 연결지어 보면요. 이 쇠북 소리는 성탄을 알리는 종소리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생님은 요 해석이 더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성탄을 알리는 그, 그 뭐예요? 크리스마스 때쯤 뭐 이렇게 명동이나 종로에 가면 구세군들 보셨죠? 이렇게 종 울리면서 모금 받는 그런 분들. 자, 바로 그런 평화를 알리는 그런 소리란 말이에요. 성탄을 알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는 소리죠. 굉장히 긍정적인 소리로 해석을 하시는 게 선생님은 조금 더 적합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순결한 생명이 더 이상은 희생되지 않기를 바라는 그런 소망의 평화의 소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화를 소망하는 그런 아름다운 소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죽은 이로 하여금 죽은 이를 묻게 하라 라는 성경 구절은요. 어, 죽은 이는 이제 죽은 이의 몫이고요. 산 이는 살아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린 사슴만이라도 어, 빨리 생명의 길로 어, 살아야 한다라는 어, 그런 어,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 성경 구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슬한 곳에서 들리는 쇠북 소리, 평화의 소리, 소망의 소리, 아기 예수님을 축복하는 소리입니다. 자, 마지막 연이에요. 길이 돌아가는 사슴의 두 뺨에는 맑은 이슬이 내리고. 자, 길이 돌아가는 사슴. 이 사슴도요, 사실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어린 사슴은 빨리 여기를 떠야죠. 그죠? 지금 몰이꾼이랑 막 사냥, 사냥꾼들이 막 지금 몰려오고 있는데, 그죠? 그래서 어린 사슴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죽어가는, 이 길이라는 건 죽음의 길이겠죠. 그죠? 죽음의 길로 어, 이게 돌아선 이 죽어가는 어미사슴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수능특강에는 죽어가는 어미사슴이라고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죽어가는 이 어미사슴의 두 뺨에 맑은 이슬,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거겠죠? 눈 위엔 아직도 따뜻한 핏방울 점점점점.
마지막에 이 점점점점 문장부호로 끝내면 어떤 효과 있어요? 그쵸? 시적 여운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생략된 생략을 알리는 문장부호를 사용해서요, 시적 여운을 남기고 있고요. 마지막 부분이 뭐예요? 어미사슴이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극적인 분위기를 강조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아직도 이런 부사어를 통해서 안타까움의 정서가 느껴지셔야 돼요. 아직도 따뜻해요. 그 얘기는 지금 죽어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이 따뜻한 피라는 거는 아직 생명력을 갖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딱 죽었을 때 아직 그 따뜻한 그 시체, 어, 너무나 안타깝죠. 그죠? 그래서 이 어미사슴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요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이 시의 제목이 왜 성탄제인지 조금 음, 아시겠죠? 그죠? 자, 한번 박스에 있는 글 읽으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자, 이 작품은요, 산속에서 벌어지는 사륙의 현장을 통해 지금 사냥을 하고 있잖아요. 일제의 위력에 희생당하는 우리 민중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그리고 있는 작품입니다. 어둡다. 그죠? 어두운 숲, 골짜기, 생명을 위협하는 공간이에요. 지금 사냥이 이루어지고 있는 공간이죠. 몰이꾼, 포수, 사냥개, 생명을 유린하는 폭력적인 존재입니다. 같이 묶어서 보세요. 사슴은 대비되는 존재죠. 연약한 생명체로 대비를 이루고 있고요. 이러한 대비는 생명을 유린하는 세계의 폭력성을 부각합니다. 한편 쇠북소리는요. 어, 여기 두 가지로 해석해놨네요. 사냥할 때 내는 종소리. 이거는 부정적이죠. 그지? 뭔가 긴장감을 주는 그런 종소리잖아. 또는 성탄을 알리는 종소리. 두 가지로 해석해놨네요. 자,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후자의 경우는 순결한 생명이 더 이상 희생되지 않기를 바라는 소망, 평화의 소리, 아름다운 종소리, 이런 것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가지 다 해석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제는요, 폭력적 세상에서 순결한 존재가 희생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노래했다. 시대 상황이랑도 연결지어 볼 수 있어요. 일제강점기라고도 보시면은 폭력적인 존재가 일제를 의미한다. 그리고 이 연약한 사슴이라는 생명체는 우리 어, 민족, 우리 민중을 의미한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오장환의 성탄제 같이 한번 감상을 해봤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